야부리 진!
네, 야부리 박.
네, 안녕하십니까.
예.
네, 지난주에 이어 집값 상승이 이십삼 주째 연속되는 상황들, 어, 원인 뭐 이런 것들 좀 짚어봤고요. 그러면 집값이 계속해서 오를 것이냐, 그러면 집을 장만을 해야 되느냐, 뭐 아주 또 고민일 것 같아요. 근데 이미 뭐 육십육 조가 풀려서 실, 어, 실수요자들은 그 자금을 이용해서 이미 집 구매는 많이 됐다고 판단이 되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머뭇머뭇거리는 또 우리 주변의 수요자들이 있을 텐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진 교수님?
그 이번에 집값 상승, 특히 아까 이십삼 주 얘기하셨는데 이제 거의 육 개월째 이렇게 상승하고 네.
예.
있는 국면에 지금은 다행히 조금은 좀 소강 상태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물론 조금씩 오르고는 있지만, 그리고 거래량도 좀 많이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우리 국민들 중에 집이 없는 분들, 또 집이 있지만 좀 더 큰 집으로 이사 가고 싶은 분들, 앞으로 어떻게 하는 게 좋을 거냐, 굉장히 조금 고민들이 많으실 건데요. 거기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번 집값 상승의 원인을 보면 한 여섯 가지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중에 금리가 음. 가장 영향이 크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최근 보면 미국 금리가 이번에 이제 영 점 오 퍼센트 내렸죠.
영 점 오 퍼센트 내렸죠. 예, 예.
오 점 오 퍼센트를 굉장히 지속을 하다가 아, 영 점 오를 내렸습니다.
예.
뭐 이걸 금리를 이제 우리 코로나 때 그 재정 확대가 될 때 금리가 확 낮았다가 우리하고 뭐 상황은 비슷했죠.
예.
그러다 물가 상승이 워낙 세다 보니까 뭐 거긴 칠 퍼센트, 어떤 때는 막 구 퍼센트까지 오르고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물가를 잡기 위해서 미국이 금리를 계속 어, 올려서 오 점 오 퍼센트까지 음. 지속을 하고, 우리나라하고는 역금리가 있었잖아요. 우리는 삼 점 오 퍼센트인데도 거의 일 년 이상 한 이 퍼센트 차이를 보이면서 미국 금리가 오 점 오 퍼센트 지속하다가 아, 이번 달에 이제 영 점 오 퍼센트를 내렸습니다.
음.
어느 정도 물가도 잡았고, 미국은 이제 보니까 실업률이 굉장히 많이 커졌더라고요, 보니까.
아.
그래서 기업 어떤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서, 또 경제 상황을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서 영 점 오 퍼센트를 내렸고, 최근 전문가 진단을 보면 어, 이번에 영 점 오뿐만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내릴 것처럼 음.
음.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물론 이 상황은 미국의 어떤 그 경제 상황, 특히 물가, 그 다음에 실업, 음, 이런 걸 이제 보면서 미국 나름대로, 어, 연준에서 아마 결정을 할 것 같고요.
예, 예, 예.
그럼 우리나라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
그렇죠.
통상 우리나라 금리가 미국 금리를 계속 이렇게 연동을 하면서 변화해 왔거든요.
최소한 같이 가는.
음,
근데 이제 경제학자들 말씀으로는 그 미국 금리를 쫓아가지 않으면 자금의 이탈이 발생이 돼서 결국은 금리 높은 쪽으로 투자 자금들이 아, 몰려가기 때문에 우리 같은 아, 이제 저 미국하고 이제 상대하는 우리 국가들 중에 특히 우리나라도 같은 경우는 금리가 올라가면 같이 쫓아가줘야지만 자금 이탈이 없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거든요. 근데 아, 너무 많이 올라갔어요. 빠른 시간 내에 미국 금리가. 그래서 우리도 어, 사실은 뭐 오 퍼센트내든지 뭐 이렇게 쫓아갔어야 되는데 삼 점 오에서 어, 이제 머물러서 어, 뭐 이제 지켜보고 있었는데 그 안에 뭐 우리는 또 수출도 해야 되고 수입도 해야 되고 진짜 굉장히 복합적으로 미묘한 관계가 있어서요.
음.
어, 굉장히 혼돈의 어떤 그런 시간을 보내왔는데 이게 결국은 또 우리 부동산 시장에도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금리가 음. 내려갈 것 같습니까? 그럼 우리 한, 우리 한국은행이나 뭐
아, 그래서 상당히 지금 고민스러울 것 같아요. 우리 한국은행 총재께서도 뭐 여러 번 얘기를 했지만, 이 미국 금리하고 우리가 상당히 연동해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뭐 우리가 이제 어쩔 수가 없죠. 뭐 또 무역 관계나 이런 국제적인 수지, 그리고 기축통화가 아직까지 달러다 보니까 그 미국 경제에 따라서 우리한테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미국 금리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 그렇다고 미국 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 내렸다고 해서 그럼 우리도 덩달아 내릴 수 있느냐?
예, 예.
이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왜냐하면 우리는 삼 점 오였는데 미국은 오 점 오고 거기서 미국 영 점 오 내렸단 말이죠.
예, 예. 이미, 예. 이미 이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의 어떤 여유는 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예전을 돌아가서 보면 문재인 정부 때 이십오 회나 음. 부동산 안정화 대책을 발표하고 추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마다 금리가 내리, 내렸어요. 영 점 오까지 내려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강력한 규제가 나온다 하더라도 금리가 계속 다운되는 상황이라서 부동산은 오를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근데 지금 부동산의 상황이 좀 상승 국면에 있는 상황에서 금리를 내리게 되면 우리가 아까 얘기한 육십육 조, 어, 지난 시간에 얘기를 했지만 육십육 조의 정책금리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상승을 했다라고 우리가 진단을 하고 있는 마당에 이번에 정책금리가 아닌 시중금리, 기준금리 자체를 내려놓으면 이 정책금리하고 똑같은 효과가 나와서 부동산 가격이 상승에 영향을 미치지 않겠느냐.
네. 그러네요. 예.
음. 이제 이런 우려가 굉장히 크죠. 음. 사실은 그 우리 경제 상황이나 또 어떤 기업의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서는 금리를 낮추는 게 이제 필요한데, 이 또 부동산 상황이 상당히 엄중한 상황에서 금리를 쉽게 낮추기는 어렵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렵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음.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칠, 팔 년 전에 프로젝트 financing 피에프 금리가 뭐 그 당시도 뭐 삼, 기준금리 삼 점 영, 뭐 이 점 오 뭐 이랬어요. 그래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대출금리가 그 정도에서 우리가 아, 경제활동을 부동산에서 어떤 대출도 하고 피에프도 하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너무, 어, 금리가 이제 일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이제 떨어지면서 사실은 강한 어떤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미친 거죠. 이제 집을 사도 뭐 십억, 그러니까 뭐 오억 대출 받아봐야 삼 퍼센트, 사 퍼센트대 뭐 이랬으니까 뭐 얼마 이제 안 갔었죠.
음, 음,
지금은 이제 팔 퍼센트, 십 퍼센트 뭐 이렇게 가니까 굉장히 아 이제 부동산 매입하는데 아, 큰 어떤 좀 장애 요소가 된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상황을 보면 제 생각에는 지금 정부에서도 이제 구월부터 어, 디에스알, 거기다 이제 미래 금리 위험 부담까지 하는 스트레스 디에스알을 지금 시행을 하고 있잖아요.
예. 음, 네.
그리고 거래량도 좀 줄고 있고, 그리고 상승률도 조금 좀 안정화가 돼 있는 음. 상황이라 보니까 이건 좀 당분간 지켜보는 게 좋지 않을까.
예, 예.
그러면서 우리 기준금리도 내려야 될지 아니면 그냥 어, 요 상황을 좀 더 가야 될지 아마 고민을 할 것 같아서 좀 저는 지켜보는 게 낫겠고요. 중요한 건 그러면은 이제 우리 수요자 입장에서 음. 정말 이때 구입을 해야 될 거냐 말아야 될 거냐, 이 고민들이 굉장히 좀 많이 있겠죠.
집을 사야 되느냐.
어, 우리 회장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네. 그전에도 한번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집값이 이제 막 한없이 올라갈 때, 자, 이, 이게 여기가 마지노선 아니냐, 뭐 평당 뭐 이제 일억 같다, 뭐 그리고 아까 우리가 바-, 어, 전 시간에 이야기했지만 일억 칠천짜리 원밸리 우리 이야기도 했잖아요.
평당. 어.
그러니까 일억짜리가 과연 나올 것이냐 근데 나왔잖아요. 근데 일억을 넘어서 이제 집도 나왔는데, 그러면 그게 이제 소강 상태에서 그 코로나도 있었고 뭐 기타 등등의 여건으로 해서 이제 하락하기 시작해서 얼마까지 하락하게 될 것이냐 그랬을 때 우리가 한 삼십 퍼센트까지는 하락을 하지만 항상 부동산 시장은 우클릭을 했다. 음. 그래서 실소유자들이 집을 사야 되는 시기는 어쨌든 하향 국면에서 집을 사는 게 맞다. 그런데 지금 이십육, 이십삼 주인가 이십육 주째 지금 상향이잖아요, 또.
그렇죠.
그러면 이러한 현상들이 또 어느 정도 또 멈추는 시기가 올 거란 판단이 되어지거든요.
음. 음.
그게 이제 기준금리가 어느 정도 좀 안정화되고 또 뭐, 어, 공급이나 이제 이런 것들이 좀 많아지고, 아니면 이제 매도 물량, 매도 물량이, 그러니까 매수자보다는 매도 물량이 이제 많이 나왔을 때, 그럴 때 이제, 예, 우리가 집을 구매해야 되는데 지금은 현재 매수자의 욕구들이 크다는 얘기잖아요. 예, 예, 예.
아직은 큽니다. 서울시에서 부동산 공인중개사 아, 그, 그분들로 하여금 이제 모니터링단을 이렇게 구성을 해가지고 조사를 하고 있는데 아직도 매수 우위인 것 같아요.
음. 음.
상황은 현재까지도. 그렇긴 하지만 조금 그 상황이 좀 정체되어 있는 상황이라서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내가 집을 매, 매입을 할 거냐 말 거냐는 이게 투자 관점은 아니잖아요.
음.
내 집을 내가 마련하는 거.
그렇죠. 지금은 이제 투자 관점 아니죠.
어.
예.
투자 관점은 아니고 또 어, 그동안 한 육 개월 정도 집값이 상승한 것이 예, 정책금리, 아까 그 보금자리 특례나 신생아 특례로 어, 받아서 샀다고 한다면 제 대, 대부분이 아마 자기 집 마련이었을 것이다.
그렇죠.
투자 수요보다도.
예, 예.
그래서 내 집을 마련하는 시점에서는 좀 냉정하게 봐야 될 게, 아, 뭐 언젠가는 집값이 떨어질 것이다. 기다렸다 또 올라오려면 또 안 되기 때문에 한번 냉정하게 생각을 해서 내 자산과 자산과 그리고 내가 그 살고자 하는, 사고자 하는 그 지역의 집값, 뭐 로케이션, 이 상황을 좀 정확히 비교를 한 다음에 예, 적절한 물건이 나오면 저는 사는 게 좋다.
위치, 로케이션. 예.
왜냐하면 이게 집값을 좀 장기적으로 보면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예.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된 만큼은 음. 집값 상승 요인이 항상 있는 거거든요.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게 인플레이션이 되는 만큼 집값 상승 요인은 늘 상존한다. 음. 최근 삼 년에 에, 물가 상승이 십삼 퍼센트 됐어요.
아유, 많았어요.
어, 그러면 삼 년 동안에 십삼 퍼센트에 음.
컸어요.
십삼 퍼센트 전부까지는 아니지만, 어, 그 중에 뭐 십 퍼센트가 됐든 상승 요인이 분명히 있다는 얘기죠.
네네.
음. 왜냐하면 돈의 가치가 그만큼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 집을 마련하실 분들은 그런 상황을 보고 좀 마련하시는 게 좋다. 다만 우리가 이제 심리적으로 불안해가지고 그냥 그 막 집값이 오른다더라 해가지고 그냥 이게 이 감정적으로 어 이걸 그냥 조급, 조급증 때문에 예, 영끌이식으로 어 집값을 매수하는 것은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결국은 뭐 전 시간에도 말씀하셨지만 집 하락폭이 이십칠 퍼센트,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하락폭을, 어, 걸어가던 기간이 있었거든요. 사실 예, 그러니까 그 시기에 어떻게 보면 뭐 집을 꼭 사야 되는 분들은 좀 움직였어야 되는데 시장이 위축되어 있는 가운데서 내가 집을 사겠다 이런, 이런 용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죠?
바닥을 한번 찍었죠. 음, 그렇, 그렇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항상 남의 상투 잡고 내려가, 그러니까 팔 때도, 어, 내려갈 때 맨 밑에서 팔고 나, 팔고 손해 보는 경우도 많고, 또 살 때는 또 꼭지에서 남, 남 따라가다가 또 꼭지에서 사서 또 손해 보는 경우도 있고 뭐 이런 우스갯소리를 하시더라고요.
아니, 저는 이제 늘 그 주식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상투 잡았다고 얘기를 하는데, 대부분 이제 주식하는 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발끝에서 사서 머리끝에서 팔기를 원하겠죠.
네.
근데 주식 전문가분들 얘기 들어보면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음. 발끝과 머리끝은 음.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나고 보니까 그게 발끝이었고 머리끝이라는 걸 알았죠.
그렇죠.
이건 신의 영역입니다.
예.
신의 영역. 그걸 인간이 따라가려다는 잘못하면 폭망하는 수가 있거든요. 주식에서 보면. 그러니까 주식해 갖고 돈 잃은 분들 보면 대부분이 음. 발끝과 머리끝을 찾다 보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영역인 무릎에서 어깨까지 이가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부동산도 마찬가지라고 봐요.
부동산은?
부동산이 가장 떨어질 때 나는 사고 싶다. 그건 모든 사람의 욕, 욕구죠. 욕망이고 희망이고 그러는데 그게 내 신의 영역이라고 저는 봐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이제 그 몇 가지 포인트 얘기했죠. 이십일 년 시월 음. 이게 가장 고점이었다. 음. 그죠? 음. 그리고 이십삼 년 이월 음. 요게 가장 저점이었다. 그죠?
네.
그때 이십, 삼십 퍼센트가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어.
예.
그 다음에 올해 이십사 년 이월 여기서부터 이제 오르기 시작했어요. 어, 그 다음 그때까지 한 일 년 동안은 출렁출렁 했거든요. 이십삼 년 이월부터 이십사 년 이월까지는 계속 출렁거렸습니다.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그럼 가장 좋은 게 이십삼 년 시월에, 아니 이월에 샀어야죠.
예.
근데 지나놓고 보니까 그게 가장 저점인 걸 알았지. 그때 상황에서는 더 떨어질 줄 알았겠죠. 음. 또 이게 평균치이다 보니까 그러는 거지. 이게 지역별로는 굉장히 막 출렁거렸을 거라고요.
그렇죠.
어. 이제 그런 상황이라는 걸 늘 우리가 좀 생각을 하고 집의 매수 시점은 어, 좀 판단을 해야 된다. 이제 정, 그 정책 당국자들 참 이럴 때 그 어려움이 많으실 건데요.
네.
저는 정책 그 당국자들께서 이번에 상승 요인이 당연히 이렇게 뭐, 이 다행히도 뭐 투기 세력이 들어와서 뭐 이렇게 주택 시장을 혼란을 했거나 아니면 뭐 엄청난 유동자금이 들어와가지고 뭐 그런 건 아니라고 보여서 그나마 다행이 아닌가.
예, 예.
최근에 집을 매수한 것들이 그래도 자기 집을 이렇게 마련하는 그런 거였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어요. 그것도 한번 정확히 분석해 보면 또 아닐 수도 있는데 현재까지 언론에 나오거나 이런 것들을 보면 어, 자기 집 매수한 분들이 훨씬 많을 것 같다는 느낌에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아, 그러면 이제 부동산이 우리가 십 년 주기설 뭐 이런 이야기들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이제 코로나 현상도 있었고 뭐 금리 현상도 있고 뭐 그랬는데, 그러면 이게 끝났냐? 지금 현재 이제 저점은 찍고 계속 그러면 이제 반등을 해서 이제 올라갈 것이냐, 뭐 이런 미래에 대한 예측은 어떻게 좀 보십니까?
그 참 쉽지 않는데요.
네.
저는 이제 하나 리스크는 그 공급이거든요.
네.
주택 공급. 음, 아까 얘기를 했지만 지금 정비사업 상당 부분 정체돼 있지.
네.
공사비 상승 때문에. 또 하나는 이제 피에프 사업들 멈춰져 있지.
네.
그래서 내년까지는 괜찮지만 그 이후에 어떤 공급 상황이 어떻게 될지 참 불안한데, 다행히 이제 삼 기 신도시들이 예, 지금 이제 착공도 본격적으로 하고, 그래서 상당 물량을 거기서 좀 받쳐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예, 예.
그러면 이제 그 어려움을 어느 정도 돌파가 되면 음. 피에프나 또 정비 사업들이 음. 어느 정도 좀 제자리를 찾아가고 음. 하면 이게 맞물려 가지고 공급은 꾸준히 되지 않을까. 저는 최근에 이제 경향을 보면 제가 깜짝 놀란 게 신축과 구축 음. 아파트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더라고요.
아, 많이 나죠. 예.
어, 그만큼 우리가 이제 그 나름대로 이제 살만하고, 어, 소득이 올라가고 그러면 좋은 공간에 대한 욕망, 욕구, 이것들이 계속 분출되기 마련이거든요.
음. 그게, 그렇죠. 예, 예.
자, 자연스러운 상황이기 때문에 이걸 적절하게 새로운 신규 주택 공급으로 음. 좀 해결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우리 이 부에서는, 어, 지금, 어, 앞으로, 어, 부동산에 대한 이제 정부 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어, 지금, 어, 출렁이는 이런 집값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민감하게, 에, 움직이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정책 설정이나 정책 방향에 대해서 굉장히 신중하고 또 결정이 되면 빨리 시행을 하고 또 그런 게 문제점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었을 때는 빨리 수정을 하고 그래서, 어, 안정화된, 어, 어, 주택시장을 좀 열어가야 되겠다라는 게 이제 저의 생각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진 교수님 말씀처럼 공급이 답이다. 음, 꾸준한 공급. 그러니까 수요자들이, 그러니까 구주택에서 이십 년, 삼십 년, 어, 굉장히 뭐 수돗물도 그 녹슨물 나오고 굉장히 안 좋은 열악한 환경에서 사는 그, 그 구-, 구축에 사시는 분들이 선택을 해서 이동을 할 수 있게끔 인허가 문제라든지 지금 뭐 서울시에서는 그런 것 때문에 인허가도 단, 단축시키고 하고 있지만 좀 더 완화해주고 또 금융이나 뭐 기타 등등 이런 부분도 완화해줘서 꼭 신도시를 삼 기 신도시, 사 기 신도시가 아닌 구도심에서의 어떤 그런 서큘레이션을 좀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정책을 만들어주는 게 좋겠다라고 저는 이제 판단을 합니다.
음. 네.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